Overwhelming 장기 한번 갑시다. 차장 먼저 치려나? 차장 먼저 치면 큰일 납니다. 어떤 수가 있냐면 귀마 대 원악마. 좀 빠르죠, 상대방. 차를 한 칸 올려줘야 되는 게 이제 포로 차를 걸기 때문에 올려주고 면포까지 놓고, 이 포진 되게 쉬운 거죠. 이제 상이 나오면 올리면 되고, 다른 거 두면 국 내리고 사닥고 양포 분할이고. 이분은 승률이 높네요. <laughs> 이렇게 두는데도 신기합니다. 네. 자, 지금 초반에 너무 빨리 진행되는데 완전 초속기예요. 둘 수 있는 수가 이제 다음에 여기 와서 양득하자 하고 포로 병을 먹는 수가 있는데 안 하네요. 자, 지금 이제 포로 병을 못 먹죠. 차를 거니까. 자, 이거는 이제 이렇게 두면은 포로 먹겠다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포로 막아줘야 되고, 어떻게 보면은 지금 포로 차를 거는 게 꼼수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분 스타일이 지금 상대방 스타일이 약간 상대방 실수 유도하는 스타일, 유도탄 같은 스타일인데, 요런 스타일은 막기만 하면 돼요. 막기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차를 넣어서 공격하겠다. 들어올 수 있는 자리가 이제 이 자리인데, 그 자리는 안에 뭐 넣겠다는 거죠.
포를 한번 활용해 보고 싶은데 아주 변칙적인 수예요. 선수로 일단 말을 걸었더니 조를 옆으로 해서 이렇게 지킬 확률이 높은데, 그 다음에 차가 여기 끼워 넣을 거고 여기 아마 넣을 거예요. 그러면은 사실은 이제 제가 말을 뒤로 빼서 차가 여기 못 들어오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과연 그게 맞는지. 못 들어오게 하면 단지 이렇게 하면 뭐 그냥 끝나는 건가? 음? 아니면은 이 병을 올려서요. 이 병을 올려서 이 산길이기 때문에 차가 여기 이제 안으로 못 들어오게 이렇게 올려보는 수가 있는데 먹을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포로 먹으면 이제 상장에 포가 죽기 때문에 이거 쓸면은 차가 옆에 붙죠. 틀렸습니다. 이제 이수의 의미가 이쪽 차가 지금 3선으로 가서 말을 달라 했을 때 이 마가 잡힌다 이런 계산으로 지금 상이 가신 건데, 글쎄요. 55번 기본수를 써야 될지 약간 고민되는데 차가 두 칸 들어서고 싶어요. 자, 일단은 잠깐만 여기 가만 보니까 차가 올라섰을 때 마가 도망가야 되잖아요. 여기 달라 그러면 여기 올라가야 되는데 이 자리 잡히는 게 불편하다고 해서 여기 너무 집중하기보다는 좀 반대편도 좀 보고 싶어 지금은. 야, 근데 이게 좋다, 이 수가. 이제 이 자리 붙겠다는 건데 올리면 여기 붙겠다? 그러네. 위험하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기서 이 자리. 이 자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이런 변칙 장기는 그래도 재미는 있어요. 천궁이요. 야, 이런 변칙 장기가 그래도 재미가 있어요, 확실히. 얘를 올립시다. 자, 먹고 상장이요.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이제 차가 여기로 올라왔을 때 포가 여기 오겠다는 거죠.
자, 상장이니까 아마 이제 포가 들어올 확률이 높겠죠. 자, 이제 두 칸 들어섭시다. 자, 만약에 차가 이 자리에 온다면 포가 여기 와서 말을 지키기 때문에, 근데 두고 나니까 그 한에서 포를 앞으로 넘겼잖아요, 아까. 야, 이런 농포질이, 이게 정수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결과적으로는 제가 이거 안 띄웠으면 되게 위험했을 것 같아요. 자, 목이 잠긴 게 아니라 마이크가 조금 잠겼습니다. 목은 괜찮아요. 이길 것 같나요라니. 이긴다고 이제 마음을 먹어야지, 아예. 이겼다 생각을 해야지. 자, 이제 말을 살리기 위해서 마가 나왔는데, 자, 이제 뭐 상을 먹을 테면 먹어라. 이분이 이제 성격이 굉장히 급하신 분인데, 좀 위험하긴 해요. 지금 제가 너무 아슬아슬해. 네, 이렇게 두겠습니다. 차장에 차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좀 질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형태가 너무 아슬아슬해서 삐끗하면 역전 나올 것 같아요. 역시 장기는 튼튼하게 둬야 됩니다. 저처럼 두시면 안 돼요. 자, 이제는 이제 차가 필요가 없으니까 차장을 부를 수가 있을 것 같고 여기 붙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마가 얘를 지키고 있죠, 포를. 그래서 여기 가는 거는 이제 헛수가 되는 거예요. 상대가 두 번 두는 겁니다. 마가 지키고 있기 때문에 차장. 공을 내렸다. 오버웰밍 장기 한번 갑시다. 차장 먼저 치려나?
차장 먼저 치면 큰일 납니다. 어떤 수가 있냐면 지금은 욕심을 부리고 차장을 쳤을 때 마로 막으면서 포가 차를 걸기 때문에 비킬 때 포장에 차가 죽겠죠. 그래서 이쪽으로 비키더라도 이 포가 살아버립니다. 이렇게. 그쵸. 그래서 상을 취하시면 안 되고, 바로 이 면포를 취했어야 되는데 이 포를 없앴어야 되는데 욕심 부리는 바람에 이 포도 못 잡고 차만 걸린 셈이죠. 자, 이제 이 포를 살려야 되는데 여기 오면은 이 사가 죽는다. 여기 와야 되네요. 어쩔 수 없이 여기 와야 되네. 이 사가 죽으면 상장이기 때문에, 예? 위험하거든요. 누가 봐도. 이제는 이 포장이 사라졌습니다. 깔끔하게. 그러면은 잠깐만 천천히 둡시다. 자, 한번 가봅시다. 포장을 쳐야 될 것 같죠. 포장을 칠 수도 있고 포가 여기 올 수도 있고 그거는 상대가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어? 잠깐만. 집 차로 마먹으면 외통인가요? 아, 잠깐만요. 예, 한번 봅시다. 장군. 자, 올릴 겁니다. 장군. 사로 맞겠지. 왜냐면 차로 마먹으면 외통이거든. 외통이에요. 상장이고 포장이기 때문에 먹으면 못 먹겠죠. 외통이니까 무서운 거 드시네요, 상대가. 요렇게 하면은 먹었을 때 궁으로 먹을 수 있는데 일단 한 수 버티는 거고, 어떤 의미가 있느냐. 차가 비키기 비키기 하면서 포장에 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제 생각인데 이분 아마 마로 얘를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포로 잡던가 아니면 마가 여기 뜰 텐데 거기 뜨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일단 비키기 비키기에서 잡아버리기 때문에 그거 두면은 한이 이기고 얘를 먹을 것 같죠. 아, 먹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확실히. 근데 이게 어? 아, 이렇게 하면 외통수예요? 어? 어, 지저스 뭐야 이게? 아, 이게 그건가? 그 영화에서 나오는 뭐 신의 한수 뭐 그런 건가? 어우, 잠깐만. 비키기 비키기 하면서 와, 이거 뭐 못 먹는 상장이라서 지금 차로 마먹으면 외통인데 아, 이거 뭐야 이게. 와, 사람을 이렇게 당황시킬 수가 있구나. 아, 이거 막는 수 없나요? 와, 외통 끝났네? 와, 멋있다. 어, 기권을 해야 되나? 어, 너무 아쉽다, 이거. 너 어떻게 이런 수가 있냐? 박수를 한번 쳐줘야 될 것 같은데요. 되게 프로분이신가 봐요. 반복수 하면 됩니다라고. 어, 맞습니다. 반복수 하면 되지. 자, 일단 반복수. <laughs> 아, 너무 치사한데? <laughs> 아니, 사람이 어떻게 또 이렇게까지 해. 아이, 너무 치사한데. 아, 네. 연기입니다, 연기. 상으로 막으면 되죠. 상으로 말을 지키면 됩니다. 웃기려고 한 거예요.
자, 비키면 외통이다. 먹어야 된다. 허허. 상이 들어왔네. 자, 다시 장군 치러 가고요. <laughs> 비키기를 하면서 포장에, 네, 이렇게 먹으면 상이 걸리겠죠. 하, 귀찮게 하네 참. 귀찮게 하네. 이 자리는 한번 가볼까요? 심심한데. 그 자리는 한번 가봅시다. 아! 아, 이거 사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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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되는 거죠? 야, 이 먹으면 큰일 나네. 외통. 안 통함, 눈치 빠르기. 자, 마달라. 아, 이 외통 자리가 있었는데 상대가 눈치챘어요. 자, 이 수는 마로 먹으란 거죠.
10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먹어달라는 거예요. 그게 왜 안 먹을까? 이득인데? 이득인데 왜 안 먹지? 다시 마달라 그러면 마가 갈 수 있는 자리는 이 자리 한 군데밖에 없죠.
요런 거. 외통은 아니네요. 지금 여기 산길이라서 이 자리가 외통은 아니고. 살려주고. 궁중포긴 한데 이 궁중포가 원래는 안 좋습니다. 근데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궁중포가 또 좋을 수가 있네요. 지금 뭐 포장 또 노리시나? 일단 뭐 이거야 의미가 없는, 아니, 마달라 비키면은 외통. 그래서 이제 마가 여기로 오실 겁니다. 이 자리예요, 이 자리. 나중에 이제 포장도 있기 때문에 이제 마가 이 자리에 올 확률이 97%.
10초 남았습니다.
아, 기권할 확률이 3%. 자, 수고하셨습니다.